갈까? 주영아, 잘 찾아갈 수 있지? 여기가 그 또 홍대 그쪽이잖아. 자리 자체가
그럴까요? 이거 땡겨서?
그래도 되지 않을까?
좀 더 센 진동을 하면 더 세게 오거든요.
네네. 이거 입고 공연 보는 건가요?
네.
<laughs> 아, 웃겨.
지금은 안 울려요?
아, 지금 안 울려.
네, 지금 좀 센 게 아니라서 진동이 아마 드럼을 치거나 뭐 크게 소리가 나면
아, 예. 아, 네.
일단 하시다가 불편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네네네, 감사합니다.
별이 춤춤 빛나는 밤에 발을 동동 구르며 아쉬워 헤어지기 아쉬워.
무대가 너무 예뻐요. 무대가 너무 예쁘고 자리도 좋고.
그대 예쁜 마음 그대로 다치지 말기를. 다 같이 더 크게.
1월 1일 아침 일찍부터 굳은 다짐해. 오늘부터 나는 달라질 거야. 하지마 되는 게 없어, 되는 게 없어, 되는 게 없어. 가도 되는 게.
제가 사실 홍대 상상마당 여기 처음 와봤는데 이곳 사실 제가 이제 휠체어를 타가지고 이렇게 오는 곳에 그런 시설들 좀 많이 궁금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잘 돼 있고 또 관객분들께서도 이렇게 안내 잘 해주셔가지고 좋은 공연 볼 수 있었고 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집중이 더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암정 공연을 통해서 사실 그 장애를 가지신 분들 중에 음악 하시는 뮤지션들 보면 대부분 시각장애인 분들이 많은데 왜 그분들이 그렇게 음악을 더 잘할 수 있는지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주영아, 이런 건 뭐니? 꽃 마킹, 마스킹?
네, 이게 막
성냥? 왜 이렇게 커? 아우, 귀엽다. 이거 뭐 하는 데 써? 근데 생일 때 케이크 쓰면 되겠다. 주영이 생일 선물 때 성냥 해주마, 성냥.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요, 다른 길로.
이쪽으로 갔었지, 우리?
내가 너의 어둠을 밝혀줄 수 있다면 빛 하나 가득 작은 별이 되어도 좋겠네. 너 가는 길마다 함께 다니며 너의 길을 비추겠네.
내가 너의 아픔을 만져줄 수 있다면 이름 없는 들의 꽃이 되어도 좋겠네.
눈물이 고인 너의 눈 속에 슬픈 춤으로 흔들리겠네.
그럴 수 있다면, 그럴 수 있다면 내 가난한 살과 영혼을 모두 주고 싶네. 그럴 수 있다면, 그럴 수 있다면 내 삶의 끝자리를 지키고 싶네. 내 사람이여, 내 사람이여, 너무 멀리 서 있는 내 사람이여, 너무 멀리 서 있는
내 사람이여.